와우.
자. 헐. 아, 네. 죄송합니다.
아니다.
버너 이십 개를 진짜 잘했다.
이게 무슨 날벼락이야. 아, 뚜껑 열리네.
오, 맛있는 냄새.
아, 배고파 죽겠다. 아, 냄새 기가 막힌데?
엄청 맛있겠다. 너무 맛있어. 배고파서.
꼭 새벽에 몰래 나와서 먹는 거 진짜.
아, 오빠, 오빠, 그 담요도 가지고 와. 나 너무 추워.
아니, 뭐 하는 거야 이게.
와, 밖에 진짜 춥다. 로건이도 추울 것 같아가지고 담요를 엄청 덮어주고 왔어요, 지금.
미라처럼 만들고 왔지.
어, 나는 충전기.
내 충전기 두 개지?
대박 사건. 너무 행복해. 지금 업데이트가 계속 되고 있는데 이제 직원들이 도착해가지고 상황을 파악하기 시작했대요. 이제 문제가 뭔지 이제 슬슬 고쳐보겠다는 얘기겠죠?
다시 또 사고.
그래. 되게 따뜻해, 지금.
내 시동 이거 오래 버텨본 거 알지?
정전 이틀차. 너무 춥다. 너무 추워. 와, 눈 쌓인 거 봐.
헐, 눈 치워야겠다. 시동이 안 걸리나 봐, 진짜.
어디? 어머, 그러게. 어. 와. 어머, 엄청 쌓였다, 눈. 흔들리는 것 좀 보세요. 와, 눈폭풍 장난 아니다. 눈의 왕국이다. 눈의 왕국이야.
눈을 치워야지 갖고 올 수 있으니까 그거는.
오케이, 오케이. 이거를, 어, 이걸 어제 해놨어야 되는데 까먹었어. 오케이. 끝.
아빠 뭐 하고 있어? 남편이 이거 길을 다 만들어놨어요.
눈이 한 삼십 센티미터 온 것 같아.
<laughs> 저희는 밖에 나왔어요. 와인 들고. 어차피 집 안이나 집 밖이나 온도가 똑같으니까 <laughs> 밖에서 놀려고요.
<laughs> 맞아.
<laughs> 스테이크 구우면서 밖에서 놀려고요. 세팅 좀 해볼까?
그래서 맥주 좀 꽂아.
아, 여기 내 전용 냉동실. 진짜 딱인데?
정전이 우리를 행복하게 하는군.
<laughs> 완전 웃겨. 아들, 아들 신났어.
아, 이게 다 굳어가지고.
굳었어? 헐.
봐봐.
아들 일로 와, 엄마한테 와. 완전 웃겨.
우와.
눈을 피하고자. 눈을 맞기 싫으니까. 어, 여기 안에 들어오니까 따뜻하다.
어, 딱.
어. 된장국도 끓이려고. 된장, <laughs> 냄비도 가져왔고.
뭐? 이거 이거.
된장국, 된장국 요 키트가 있거든요.
내가 와우. 우와.
눈 쌓인 거 보세요. 눈 진짜 많이 내리고 있어요, 밖에. 음. 어, 내 와인잔, 잠깐만.
헐.
눈, 눈에 쌓였어.
어?
어, 뭐야, 부러졌어. 최악이야. 냉, 냉동실에서 꺼낸 거.
벌써 시원하네.
어머. 짠.
정전된 눈 너무 좋아하는 거 아니야?
아들도 짠! 짠! 시원하다. 어머머, 오징어 여기 왜. 어머머.
우와, 우와.
그.
와우.
대박.
와우.
물을 끓을 생각을 안 해. 애들은 눈이 좋은가 봐. 아, 날씨 좋다. 그래도 은근 춥지가 않아, 눈이 내려가지고. 이야.
와우.
이게 진정한 스테이크죠.
Medium well-done이군. 음.
너무 맛있어.
이야.
눈과 육즙 잘잘.
육즙 장난 아니야.
응. 진짜 잘 익었다.
어, 대박인데?
아. 짠.
어, 밥 먹고 들어오니까 <laughs> 불이 들어왔어요. 대박.
생각보다 일찍 들어왔어요.
어, 완전 대박. 어, 대박. 내 냉장고는 괜찮겠죠?
얼른 냉장고부터 열어봐.
<laughs> 잠깐만. 밖에는 지금 옆집인 것 같은데 썰매 타고 있어.
우리처럼 정신 나갔지.
<laughs> Hello. 안 보이나 봐. 헐, 물렁물렁해. 오, 근데 생각보다 막 그렇게 엄청 녹진 않았어. 다행이다. 문을 안 열어서 그런가 봐.
이렇게 누워봐.
안 돼, 젖어. 애를 왜 눕혀? 아이. 표정을 왜 그래.
아니.
<laughs> 미쳤어. 아들 바지가 다 젖어서 바지 갈아입으러 올라가요. 바지 안 입어? 바지 안 입으면 엄청 추워. 바지. 와, 밖에 되게 햇살 심한데 이게 잘 표현이 안 되네요. 여전히 겨울왕국. 저는 이제 편집실에 가가지고 확인해 볼 게 있어서. 어제 컴퓨터 켜진 상태에서 정전이 나가지고 갑자기 외장하드 날아갔을까봐. 지난번에도 정전 났을 때 한번 잠깐 정전 났는데 외장하드가 날아가가지고 파일이 다 날아간 거예요. 편집 다시 하고 굉장히 힘든 시간을 보냈기 때문에. 오! 다행이다. 어, 다행이다. 와, 진짜 다행이다. 아빠 눈 치우고 있네. 아빠 눈 치우고 있어. 아빠 열일하고 있어. 이제 저녁 다섯 시.
오늘 저녁은 오랜만에 엘에이 갈비. 요거랑 겉절이랑 된장국이랑 해서 먹으려고요. 이거는 트조에서 산 건데 맛있어요. 대표적인 트조의 한국 상품. 오늘도 저녁에 갑자기 정전될까봐 걱정돼가지고 핸드폰 풀 충전시켜놓고 보조 배터리도 풀 충전시켜놓고, 아무튼 이제 폭설이 오면 무조건 핸드폰을 풀 충전시켜놔야겠어요. 아 진짜. 아까 따다가 못 딴 요 와인도 한번 따볼게요. 이거 예전에 유명해가지고 사놨는데 처음 써봐요. 이렇게 하는 거 맞아? 아, 이거 어떻게 빼는 거야? 오, 대박. 이거 그냥 최대한 끝까지 돌리니까 이거를 바로 따졌어요. 완전 편해요. 완전 편해. 어, 탔어. 엘에이 갈비는 탄 게 맛있어요. 헉, 너무 탔다 근데 이건. 뭐 섞어주면 끝이에요. 이 레시피 진짜 꼭 해드세요. 된장국. 오빠! 밥 먹을 거야?
당연한 거 아니야.
레드와인 진짜 먹고 싶었어. 오늘의 소소한 밥상. 오늘은 정전이 안 돼서 너무 행복해요, 저녁에. 이제 정전 안 되겠지? 정전 복구됐다가 다시 정전되는 데도 있어서 <laughs> 경계하고 있어야 돼요. 오늘도 삼달리와 함께 행복한 주말. Good night. 잘 자요.